백오십 리터짜리 스테인리스 통을 추가로 설치합니다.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에는 유독 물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마도 캠핑카에 살면서 꽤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 그런가 봐요. 요즘 붉은 수돗물로 여기저기 시끄러운데요. 그래도 서울의 수도는 세계적으로 꽤 깨끗한 편이라고 합니다. 결국 옥내 배수관이 문제인데요.
아, 여름이라고 이래도 시원하네. 튀기는 물이. 여름이에요.
오래된 집들은 거의 아연관을 사용하고 있는데 대개는 이게 부식이 되면서 녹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어쩌면 캠핑카에 살면서 기존에 제가 했던 몇몇 조치들 때문에 제가 더 깨끗한 물을 쓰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아, 그렇지.
뭐 수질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저한테 중요한 것은 물의 양이에요.
짐을 뺐어요. 짐 엄청 많죠. 넓어졌습니다, 짐이.
한 사람이 하루에 사용하는 가정용수는 샤워와 세면, 화장실, 세탁, 취사, 청소 등의 용도로 모두 백구십삼 리터입니다.
정수. 오, 물이 잘 안 떨어지네.
음용수로는 일 리터 정도를 소비하고 있는데요. 이를 토대로 계산해보면 사 인 가족이 일 년에 마시는 물의 양은 일 점 오 톤, 먹는 샘물을 마실 경우 수돗물에 비해 팔백 배, 정수기 물에 비해 이백삼십사 배의 비용이 지출된다고 합니다.
팔십삼. 와, 진짜.
돈 문제보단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 차에는 백오십 리터의 스테인리스 청수통이 있었습니다. 캠핑카에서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결코 많다고 할 수 없었죠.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스테인리스 청수통을 두 배로 증량시켰습니다.
삼백 리터를 넣으면 제가 현존하는 아마 최고의 물 부자가 될 거예요.
차의 무게중심도 중간 앞쪽에 몰려있던 상태라 주행 안정성도 더욱 좋아졌어요. 먼저 기존 청수통과 새 청수통 사이에 물이 흐를 수 있는 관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얘네들 사이에 있는 격벽을 뚫어줍니다. 새로운 청수통에 보온재도 붙여줍니다. 겨울엔 추위를 타니까요. 드디어 빵꾸가 뚫렸습니다. 여기저기 빵꾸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두께가 이 정도 돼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위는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를 뚫어줍니다. 새 청수통을 놓으려 했던 자리에 나무 지지대를 놓습니다. 차량의 진동 때문에 고정을 단단히 해줘야 돼요. 새 식구가 들어오네요. 환영합니다. 살살살살 자기 방을 찾아주고 원래부터 자기 방이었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놓여졌습니다. 구조상 공기 통로의 단차가 맞지 않았어요.
최초 설계된 구조에는 납작한 형태의 청수통이 있었는데 새로 설치된 청수통은 위쪽 높이가 높은 녀석인데요. 납작한 형태의 청수통에 붙어있는 물 주입구로 물을 밀어넣는 방식이라 어느 정도의 높이가 되면 공기구멍을 통해서 물이 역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 설치된 청수통에 약 칠십오 퍼센트밖에 사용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백오십 리터 탱크의 백 퍼센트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니까 약 이백칠십이 리터가량 들어가는 것 같아요. 괜히 이십팔 리터가량 손해본 느낌이에요. 샤워 한번, 세탁기 한번 더 돌릴 수 있는데. 삼 개월가량 사용한 일 차 필터예요. 되게 녹이 많이 끼더라고요. 이건 교체 주기가 삼 개월이니까 딱 맞게 교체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백이십 볼트 한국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릴선인데요. 안쪽 태엽에 문제가 생긴 건지 선이 잘 안 감겨서 내친 김에 함께 손을 보았습니다. 캠핑카 전기편도 영상으로 다뤄볼게요. 몇 가지 아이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삼 일 됐는데, 물 넣은 지 삼 일 됐는데 가득 찼어요. 일, 이, 삼, 사. 와, 신기하다. 계속 내려가지가 않아. 아하하하하. 자, 자, 자. 근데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많아진 건 좋은데 잔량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알기 쉽지 않았어요. 부정확한 전류식 게이지로밖에 볼 수 없으니까 실제로는 물이 많이 남아있었는데도 또 보충을 했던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디지털, 디지털, 아날로그, 결국 근데 아날로그는 없어요. 안에서 다 디지털이지. 어쨌든 디지털 표식으로 되는 걸로 설치할 거예요. 구 볼트. 게이지로 이렇게 숫자로 보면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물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것도 제가 중국에서 산 거예요. 청수 얼마나 남아있는지 수위를 알 수 있게 하는 게이지. 다 차네요. 이거는 풀이겠지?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가 이빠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빠는 한국에서 응원할 겁니다.
이 정도면은 얼마나 가려나? 일주일 정도 가려나? 더? 일주일, 이게 일주일 됐으니까 한 사, 오 일은 가겠네. 샤워 설거지는 게이지상 평균 각각 오 퍼센트 정도 사용하니까 일 회당 십팔 리터를 사용하고 세탁은 구 퍼센트를 사용하니까 약 삼십이 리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청수 일 회 완충 시 팔에서 구 일 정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물을 아낌없이 썼을 경우에 한 달에 세네 번가량 물을 충전하면 됩니다.
캠핑카나 카라반을 사용하시는 다른 분들 중에 가끔 십오 리터급 이하의 온수 급탕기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성인 한 명이 쾌적하게 샤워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감, 아, 감동. 와, 붉은 해. 거의 못해요, 수영을. 절대 못하게. 하시는 분들은 뭐 다 있겠죠. 지금은 백수예요. 그냥 백수. 백수.
어디 미용실 가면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아무거나 막 썼어요. 회사를 관두고는 투썸 플레이스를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안 간 것 같은데? 근데 이 지역에는 카페가 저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갈 겁니다. 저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보고, 근데 그거 아세요? 소고기를 먹고 싶으면 이런 지방 같은 데를 돌다가 소고기를 먹고 싶으면 농협에서 사야 되잖아요. 무조건 한우밖에 안 팔아요. 엄청 비싸요. 어젯밤에 왔는데 여덟 시인가? 아홉 시 되니까 닫더라고요. 서울이랑 다르죠. 그래서 어젯밤에는 편의점에서 도시락 사 먹었어요. 오늘은 여기 와서 밥 먹었어요. 영동 숯불갈비 점심. 모르겠어요. 이쪽 지역의 특징이라 그럴까? 음식점? 일단 다 맛이 있어요. 어딜 가도. 그리고 바닥에 그 비닐 같은 거를 깔아요. 그리고 반찬이 많이 나와요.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어, 멍멍이 있네.
여기가 거기에요. 내가 캠핑카에 사는 이유. 그거 찍었던 데인데. 앵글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내가 캠핑카에 사는 이유. 일 년, 거의 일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아, 일 년 안 됐구나. 한 반년, 반년 좀 더 됐겠네. 점심을 먹으러 바닷길. 여기 꼭 제주도 같아요. 자전거랑 뭐 오토바이 탈 수 있는데 그냥 멀지 않을 것 같아서 좀 걸어가려고요. 아, 이 되게 이쁘다. 사람도 많네. 뭘 보는 거지? 진짜 뭐를 채취를 하시네. 멍게? 성게. 저거 비싼 거. 아, 저거 먹고 싶은데. 황태 조림 조개 직판장. 아, 이 생선 비린내 난다. 식당이 마트 식당.
강원도는 막국수예요. 감자전 먹고 싶은데 비싸서 메밀전으로 합니다.
이불을 햇볕에 말려놓았으니까 깨끗해지겠죠? 그렇게 또 시간은 흐릅니다.
All I, I want to is to be close to you, but I don't know how and what to do. I'm so shy when it comes to you.